자, 오늘 제가 LG전자 뉴스레터 자동화 시스템 이거의 모든 것을 진짜 딱 1분 안에 완전 정복해 드릴게요. 자, 먼저 전체 아키텍처. 제가 만들어줘! 이렇게 딱 입력을 하잖아요. 그러면 파이썬 스크립트가 데이터를 구글 시트에 착 하고 저장해요. 그리고 나면 이제 행동대장 재피어가 G메일로 뉴스레터를 슝 하고 발송하는 거죠. 간단하죠? 그럼 이걸 위한 준비물은요? 일단 구글 클라우드에서 API 키를 받고 그리고 파이썬 환경, 마지막으로 재피어 계정. 네, 이것만 있으면 끝! 진짜 간단해요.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우리 파이썬 코드가 날짜 추출부터 데이터 저장까지, 그러니까 모든 두뇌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재피어. 얘는 그냥 구글 시트의 변화만 딱 감지해서 멋진 HTML 이메일을 보내는 말 그대로 행동대장 역할을 맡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의 효과가 뭐냐? 모든 귀찮은 수작업은 이제 진짜 안녕. 그냥 뉴스레터 만들어줘. 딱 이 한마디면 일관성 있는 뉴스레터가 순식간에 완성되는 완전 효율의 끝판왕이 탄생하는 거죠. 자, 어때요? 이론은 이제 완벽히 마스터했죠? 그럼 다음 단계는 바로 실전입니다. 저랑 직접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첫 번째 단계는 구글 클라우드 콘솔에서 프로젝트를 선택하는 겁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구글 클라우드 콘솔에 접속하신 후 상단의 프로젝트 선택 dropdown을 클릭해 주세요. 여기서 LG 뉴스레터라는 프로젝트가 이미 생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프로젝트가 없다면 새 프로젝트 버튼을 클릭해서 새로 만드시면 됩니다. LG 뉴스 프로젝트를 생성하면 API 설정을 진행할 준비가 됩니다. 이제 두 번째 단계인 API 활성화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화면 왼쪽 메뉴에서 API 및 서비스를 클릭한 후 라이브러리를 선택해 주세요. 먼저 구글 드라이브 API를 검색해서 찾으신 후 화면에 보이는 파란색 사용 버튼을 클릭해 활성화합니다. 다음으로 구글 시트 API도 동일한 방식으로 검색하여 사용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이제 세 번째 단계인 서비스 계정 생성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왼쪽 메뉴에서 API 및 서비스 아래 사용자 인증 정보를 클릭합니다. 상단의 사용자 인증 정보 만들기 dropdown을 클릭한 후 서비스 계정을 선택해 주세요. 서비스 계정 이름 안에 LG 뉴스레터 서비스라고 입력하면 이메일 주소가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만들고 계속하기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권한 설정에서는 편집자 역할을 선택합니다. 이 권한으로 구글 시트의 데이터를 읽고 쓸 수 있게 됩니다. 설정을 완료하면 서비스 계정이 성공적으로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네 번째 단계인 키 파일 다운로드를 진행하겠습니다. 생성된 서비스 계정을 클릭한 후 상단의 키 탭을 선택합니다. 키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키 생성 대화 상자가 나타납니다. 키 유형은 JSON을 선택해 주세요. JSON 파일이 파이썬 코드에서 인증하기에 가장 적합한 형식입니다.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면 JSON 파일이 자동적으로 다운로드됩니다. 이 파일은 매우 중요하니까 파이썬 코드를 작성할 폴더에 잘 보관해 주세요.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구글 클라우드 콘솔에서 새로 생성된 키의 상태와 키 아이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파이썬 코드에서 이 키 파일을 사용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구글 시트 연동입니다. 구글 드라이브에 접속해서 LG Auto News라는 스프레드시트를 찾아 클릭해 주세요. 스프레드시트를 열어보시면 두 개의 주요 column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A열은 날짜 정보를, B열은 요약 내용으로 뉴스레터 컨텐츠가 저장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B열의 데이터가 HTML 형식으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HTML 코드에는 폰트 크기, 색상, 여백 등의 스타일 정보가 포함되어 있어서 나중에 이메일로 발송할 때 깔끔한 디자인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파이썬 코드에서 서비스 계정을 통해 이 시트에 자동으로 데이터를 추가할 수 있는 환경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단계는 Zapier를 통한 자동화 설정입니다. 이 부분은 지난 영상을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링크를 달아놓았습니다. 일곱 번째 단계는 파이썬 코드 구현입니다. 저는 Auto Newsletter 디렉토리 안에 프로젝트를 구성했고 구성 항목은 크게 두 가지, 파이썬 파일과 서비스 계정 키 파일입니다. 그럼 여기서 다섯 가지 핵심 함수들을 살펴볼까요? 우선 구글 시트를 API로 연결하는 함수, 그 다음 날짜와 HTML 컨텐츠를 스프레드시트에 저장하는 함수, 사용자 입력 내용 중에서 날짜를 추출해서 자동 인식시켜주는 함수, 뉴스레터 자동 생성을 담당하는 함수, 마지막으로 전체 workflow를 제어하는 함수입니다. 복잡한가요? 걱정 마세요. 제가 작성하는 이 모든 코드는 챗GPT나 커서를 이용해 no code base로 쉽게 만들었다는 점입니다. 제가 설명드리는 아키텍처와 구조만 이해하면 실제 구현은 AI의 도움을 받아 빠르게 완성할 수 있어요. 그럼 제가 만든 뉴스레터가 잘 작동하는지 한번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미리 작성해 놓은 뉴스레터 가이드에 따라 젠스파크에서 오늘의 뉴스레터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 위에서 작성한 파이썬 코드를 실행시킨 후 해당 내용을 복붙하고 엔터를 누르면 끝! 뉴스레터가 발송되는 현황을 직접 터미널에서 확인할 수 있고 결과는 G메일을 통해 5분 이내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나요? 덴브로TV였습니다.